아, 졸려. 로블록스를 너무 오래 했나? 컴퓨터 끄고 자야겠어. 아이고. 휴. 여전히 우리는 잠에 들면 이 세계로 소환되어 멋진 모험을 하고 채굴장에서 14시간 동안 돌만 캐다가 왔네. 아니 근데 머리 위에 이 돌은 뭐야? 채굴장에서 박혀온 돌멩인가? 에이, 당장 빼버려야지. 잠깐만. 우체통에 편지가 왔잖아. 왕국의 외곽 지역에서 알 수 없는 이유로 좀비가 발생하였다. 좀비들은 여러 개의 마을을 감염시키고 규모가 날로 커지고 있으니 용사 일행은 왕국으로 오는 통로에서 성을 지키고 좀비들을 물리쳐라. 뭐라고? 좀비? 나 좀비물 완전 좋아하는데. 이곳이 바로 국왕님이 말한 성인가? 일단 이 성부터 한번 둘러봐야겠어. 저기 부관 무기고로 안내해주게. 이 성을 파악해야겠어. 오, 여기가 무기고다. 아, 여기 철갑옷이랑 이쪽은 원거리 무기 활이랑 터렛. 성벽 위에서 쏘면 되겠구만. 그리고 이쪽은 바게트, 좀비들 오면 밀쳐내고 칼, lightsaber, 도끼까지. 이 정도면 충분히 좀비들과 맞설 수 있겠구만. 근데 성주님은 어디 계시나?
성주님은 편도체에서 발생한 신호로 인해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이 혈액으로 방출되면서 급격하게 높아진 아드레날린 수치로 인해 피신 중입니다.
도망쳤다는 말을 길게 하네. 그럼 어쩔 수 없지. 내가 성주가 되어 너희들을 지휘하겠다. 우리 대저택 용사들을 불러와야겠어. 후후후후. 나 성주 집사다. 얘들아!
뭐지 저 중이병.
얘 뭐라고
와,
<laughs>
중이병이라니.
성주님!
나 이 성 받았어 얘들아. 나 국왕님한테 하사받았어.
와, 돈 주고 샀나 보다.
와,
아, 근데 문제가 있어. 이
뭔데?
네?
성에 전에 영주가 왜 버렸냐면,
어.
벌레가 많이 나온대?
아니 그런 이유는 아니고,
탈모래?
탈모, 탈모라 탈모.
아, 여기 곧 좀비들한테 함락될 거래. 나보고 방어하래.
아, 고기방패로 그러면은 임명된 거야?
아, 그러네.
그래서 우리 힘을 내서 성을 지키자.
에헤헤.
근데 왜
아.
응.
용사 중에 료미 안 왔어? 료미야!
루미야!
료미, 아까 어디 잡혀가던데?
루미 아까 얼굴이 초록색으로 질렸던데?
료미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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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왜 그래?
루미야!
료미가 이상하게 웃어!
정신이 드디어 나갔구나! 뭐야?
료미가 감염됐었나봐.
헐!
얘들아, 일단 설명을 좀 해줄게. 봐봐. 여기 일단 갑옷부터 먼저 먹어. 대중적인 갑옷이야.
나도 갑옷 먹을래.
그리고 이쪽에 성벽 수리하는 블럭 같은 거 누가 한 명 챙겨가지고 나중에 뚫릴 때마다 수리해줘.
하나도 못 먹었다.
알았어.
<laughs> 시작하자마자 달렸는데 아무것도 못 먹었다.
얘들아,
아니야.
나랑 침대 부수러 갈 사람.
여기 있으니까 여기 숨어 있을까? 우리 여기 숨어 있자.
침대 부수러 갈 사람.
<laughs> 몇 명 숨어 있자. 오케이.
침대 부수러 갈 사람.
우리 여기 집안에 몇 명 숨어 있자.
때리지 마! 잠깐만.
얘들아, 갑옷 맞추고 출발!
오!
뭐야, 이거 다리가 완전 부서졌는데요?
그렇지.
뭐야, 다리 이거?
내가 일부러 부쉈지롱. <laughs>
헐!
안 돼! 안 돼!
지금 무기 먹을 시간이 없어요.
점점
저기, 한 명 온다.
제가 막고 있습니다.
오케이, 로이님 믿을게요.
막으세요.
얘들아, 내가 얘들 없애줄게.
안 돼!
빨리 와봐. 빨리 부숴봐.
갔어.
아, 온다!
안 돼!
온다!
온다!
<laughs>
온다!
네!
막아, 막아!
아, 이거 피해야 된다.
야, 여기 나왔다!
야, 우리 저 지겠다. 야, 입구로 더 와, 입구로 더 와.
안 돼!
오오오오오오.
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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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!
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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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아, 잠깐만.
로이님 짱 잘 막아!
아니, 로이가 배드워즈 고수라서 그래, 일단.
그니까, 로이님 진짜 짱 잘 막어.
와, 대박. 얘들아, 천천히 하자. 천천히.
나이스!
너무
다
어디,
잘한다.
죽였어.
어디, 어디.
이거 아닌데?
나이스!
와. 얘들아, 성벽에서 터렛 좀 깔아서 쏘아줘.
<laughs>
이거 터렛이 효과가 좋아.
<laughs> 여기 안 가지는데? <laughs> 여기 안 가져. 여기 막혀있네. 투명 블럭으로.
일부러 막았어, 일부러.
집사님 어딨죠?
아, 투명 블럭 막아놨구나, 일부러.
됐다. 나 입구에 지키고 있어.
예!
야, 저거 어차피 료미 레이지 블레이드 만나면은 바로 털릴 건데?
노인님 안녕! 뭐야, 노인 죽었는데?
와! 잘한다, 또이!
레님! 레님!
아, 료미한테 죽었어.
우리 료미한테 못 이긴다니까?
아, 레벨 너무 사기야.
아, 료미야 살려줘! <laughs> 료미야, 잠깐만!
레벨 사기야.
료미야! 야, 잠깐만. 야, 우리 뚫린다.
얘들아, 얼른 블럭을 부숴.
우리 곧 뚫린다. 우리 곧 뚫린다.
아니, 안 뚫려요, 안 뚫려요, 안 뚫려요, 안 뚫려, 안 뚫려.
우리에겐 로이님이 있다.
뭐야, 이거.
우리는 로이, 우리한테 로이가 있다!
맞아.
얘들아, 나 지켜줘! 나 곧 죽어. 여기 한 명 더 들어왔어, 한 명 더 들어왔어, 한 명 더 들어왔어. 잡아야 돼.
일단 료미가 문제야. 료미부터, 료미 저기 료미 오는 거 봐봐. 겁나 무서워.
야, 다 잡아, 다 잡아.
무서워.
야, 우리 성문 너덜너덜해졌어. <laughs>
야.
안 돼.
잘 뚫린데.
<laughs> 아니야, 로이님이 잘 막고 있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길 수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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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길 수 있다.
화이팅, 화이팅!
어쩌.
나 터렛으로 다 조져야겠다.
아, 누가 좀 들어가줘.
아야!
지금 다리랑 막 이런 데 바닥으로 못 떨어지게 돼 있어?
아니, 떨어지면 돼.
막혀 있는 거야?
와우!
아, 그래? 그러면은 바닥 간다!
침대가 어딨어, 일단?
저 집 어딘가에 있어.
근데 찾아야 돼.
집 어딘가에.
아, 떨어졌다.
아,
내가 찾고 만다.
안 돼.
말도 안 되는데.
요미 짱 무섭네.
예? <laughs>
료미 다갑의 레이지 블레이드야 저거. 우리 최종 스펙은 에메랄드 검의 철갑이거든.
곰돌이 죽어라.
료미가 한
와우.
그러니까 요미만 만나면 그냥 죽어.
수 위야. <laughs> 료미야, 왜 인간을 배신해?
<laughs> 에메랄드 검이다!
아! <laughs>
아, 죽었어!
료미랑 만나면 그냥 죽어. 저거 저승사자야 그냥.
아니,
그러니까 개 무서워.
또이야!
사신이다, 사신.
<laughs>
맞아!
야, 얘네 여기 가! 얘네 여기 우리 집 가, 우리 집!
네?
로이야 뚫린, 뭐야? 아, 뚫린 줄 알았어 순간.
아니, 제가 보수공사 중인데요. 바깥에 너무 뚫려 있어서.
아니, 로이님 개 잘해.
아, 로이 막는 걸 겁나 잘해.
아니, 여기
아니, 로이님 없이 못해, 우리. 살려줘, 살려줘!
료미야.
달려!
마지막 집 가보자, 마지막 집. 제발, 제발.
간다!
죽여, 죽여!
아, 여기 없다. 여기도 없다. 맨 마지막 집에! 아!
가운데 없어, 가운데 없어!
공격해! 덤벼!
가자!
료미만 조심하면 된다. <laughs> 어쩌저저저저저! 아! 아, 죽는다! 오, 예! 한 마리 잡았고! 아!
오케이!
료미 겁나 웃겨.
또이님 일로와, 또이님! 또이님 잡아, 또이님!
안녕히 계세요. 피가 없어요. <laughs> 미안해, 너무 아파.
도망가, 도망가.
료미님 왜 이렇게 세?
아니, 료미 제 체력 몇이야?
살려줘!
야, 제 체력 버프 아니야, 저거? <laughs>
체력 버프인 듯? <laughs> 체력 버프 받아 안 돼, 갑자기? <laughs>
여민이 무서워.
료미 죽어라!
안 돼, 저 피 없어요.
아우, 아파요, 료미님.
료미 죽였다!
아파요, 아파, 아파, 아파.
저도 아파요.
료미 죽어라!
야, 료미 피 의심스러워?
나 죽었다, 료미한테.
아니요, 저 100이에요. 피 딱 100이에요, 저.
료미 일로 와!
나 료미한테 죽었어.
아, 진짜.
야야야야야야! 아우, 나도!
잠깐만, 우리 료미 하나한테 다 썰리고 있어. <laughs>
그니까.
아파.
근데 우리한테 로이가 있어.
맞아,
다
저요?
든든하다.
죽여.
죄송한데 레블한테는 안 돼요. <laughs> 미안하다.
컨트롤로 이겨달라고요.
아이, 컨트롤도 안 돼요, 저.
로이님 화이팅! 로블록스 유튜버!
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. 이번엔 잡을 수 있어. 얘들아, 붙어, 붙으면 돼. 붙어, 얘들아, 붙어, 붙어, 붙어.
아!
으아, 죽었다!
잡았다,
아!
안 돼!
이겼다.